화려한 해변, 강렬한 자연경관, 아름다운 관광명소, 태국 끄라비 여행하기 좋은 호텔 탑쓰리를 소개해드릴게요. 매일 아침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아오낭 해변 바로 앞에 위치한 사성급 리조트, 메인 스트리트와 접근성이 만족스러운 위치, 야시장, 맛집, 맥도날드, 편의점 모두 도보로 이동 가능. 연식이 조금 오래되었으나 넓은 객실과 깨끗한 침구류, 수영장, 헬스장, 놀이터 등 다양한 부대시설 잘 관리. 특히 레스토랑과 바가 해변 앞에 있어 식사하면서 아름다운 바다 전망을 즐기기 최고. 친절한 서비스까지 휴식과 관광 모두 즐기기 좋은 리조트. 아오낭 메인거리에 위치해 있어 돌아다니기도 안전한 곳. 해변까지 도보로 십 분이라 거리가 좀 있지만 근처에 유명한 맛집도 있고 후기 좋은 마사지샵들도 즐비해 접근성이 좋은 숙소. 절벽과 해변을 모두 품고 있어 조금 아담하지만 멋진 인피니티 풀. 풀에서 보는 노을은 최고. 넓고 깔끔한 객실, 편한 침대, 깔끔한 조식. 특히 조식당의 view도 절경이라 조식도 천천히 먹으면서 장관을 바라보는 게 최고. 한적하고 느긋하게 호캉스 즐기기 좋은 사성급 리조트. 아오낭 번화가에 가까워서 접근성이 뛰어난 사성급 리조트. 아오낭 해변이 바로 앞이고 주변에 식당과 상가도 많아서 관광, 쇼핑, 식사 모두 가능한 위치. 건물은 연식이 있지만 리모델링 되어서 넓고 깨끗한 객실과 푹신한 침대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곳. 예쁜 수영장, 헬스장, 스파 등 다양한 부대시설이 구비되어 있으며 아름다운 ocean view와 선셋까지 매력적인 리조트.